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SPSS를 사용하여 연속형 변수의 기술 통계를 구하는 방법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빈도 분석의 경우에는 범주형 변수의 기술 통계 중 한 방법이라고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연속형 변수를 요약할 수 있는 통계량인 평균, 중앙값, 백분위수, 최대값, 최소값이나 표준편차 등을 구하는 기술 통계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빈도 분석 영상에서도 사용한 바 있는 MTcar 데이터를 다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74년에 발표된 32가지 차종에 대한 데이터였죠. 변수 보기를 통해 변수를 보시면 연비, 엔진 배기량, 마력 등 6가지 연속형 변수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측도 부분에 보시면 척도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연속형 자료들을 갖고 범주형 자료를 갖고 해봤던 것처럼 빈도표를 그려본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지난번 빈도 분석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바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연속형 변수이기 때문에 각각 다양한 값들을 가지고 있고 데이터를 요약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결과가 나옵니다. 각각의 값들이 하나 정도의 값들을 모두 갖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자, 그럼 연속형 변수는 빈도표를 가지고는 요약이 어렵다는 것을 확인해 보셨는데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연속형 변수를 요약하는 기술 통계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분석 메뉴에서 기술 통계량으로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빈도 분석과 기술 통계 메뉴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 통계 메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통계량은 빈도 분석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 오히려 빈도 분석에서 사용할 수 있는 통계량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는 빈도 분석 메뉴를 똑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비, 자동차 무게, 4분의 1마일 주파시간 세 가지 변수에 대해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통계량 옵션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데이터의 중심을 파악할 수 있는 옵션으로는 평균과 중위수, 최빈값, 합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연속형 변수는 각각 모두 다양한 값을 갖기 때문에 최빈값은 그다지 의미가 없겠죠. 평균하고 중위수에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얼마나 퍼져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통계량으로 분산이나 표준편차, 최대값, 최소값, 범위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한번 표준화 편차와 분산 그리고 범위 정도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SE 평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 SE는 스탠다드 에러의 약자로 평균의 표준 오차를 의미합니다. 체크하시면 물론 출력하실 수 있는데요. 혼자 쓰이기보다는 평균의 신뢰 구간을 구할 때 쓰이는 값이고 다음 T검정을 다루는 영상에서 다뤄볼 예정이니 여기서는 체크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백분위수 메뉴에서는 다양한 백분위수 옵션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4분위수가 아무래도 가장 많이 사용될 텐데 4분위수에 체크하시면 25 백분위수와 50 백분위수, 75 백분위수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4분위수가 데이터를 네 부분으로 나누었을 때 경계점을 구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네 부분이 아니라 5부분, 10부분 원하는 수만큼 나누고 싶으시다면 절단점 옵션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5 동일 크기 집단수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20 백분위수, 40 백분위수, 60, 80 백분위수가 각각 출력이 되겠죠. 아니면 여기 백분위수에 체크를 하시고 원하시는 임의의 백분위수를 지정해 주시면 그 백분위수가 출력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다른 부분은 건들지 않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4분위수에만 체크를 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른쪽에 보시면 값들이 집단 중심점임이라는 옵션이 보일 텐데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20대를 25, 30대를 35로 입력한 변수거나 6시부터 12시까지를 9시, 12시부터 18시까지를 15시로 입력한 변수거나 이렇게 대표값을 이용해서 입력한 변수의 경우에 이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 백분위수와 중위수를 계산할 때 그 사이값으로 적절히 추정해서 보여주는 옵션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자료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이 옵션은 체크해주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왜도와 첨도가 있는데요. 왜도는 대칭성을 나타내는 통계량이죠. 완벽한 대칭을 이루는 데이터는 왜도가 0이고요. 데이터가 작은 쪽에 치우쳐서 오른쪽 꼬리가 길면 양수, 큰 쪽에 치우쳐서 왼쪽 꼬리가 길면 이 왜도값이 음수로 나타납니다. 첨도는 분포의 뾰족함 정도를 나타내는 값으로 SPSS에서는 정규 분포를 0으로 기준 삼아 계산해줍니다. 다만 첨도의 해석 자체가 논란이 많고 최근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추세이다 보니까 저는 굳이 체크하지 않고 왜도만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을 다 지정해 주셨으면 계속을 눌러주시고요. 다음으로 차트 옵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범주형 변수에서는 막대형 차트 혹은 이제 원형 차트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연속형 변수에서는 일반적으로 히스토그램을 이용한 시각화를 많이 사용합니다. 히스토그램에 체크해 봤고요. 정규곡선 표시 옵션이 있는데요. 여기 히스토그램의 정규곡선 표시 옵션에 체크를 해주시면 계산된 표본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히스토그램 위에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줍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면 아무래도 대략적으로 이 데이터가 정규분포를 따르는 데이터인지 파악을 해볼 수 있겠죠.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옵션을 체크하셨으면 계속을 눌러주시고요. 출력 순서를 조정하는 형식 옵션이나 서식을 지정하는 유형 옵션, 그리고 부트스트랩 옵션은 여기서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연속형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빈도표가 딱히 필요가 없죠. 그래서 빈도표 표시 역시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지정을 해주셨으면 확인을 눌러주실게요.
평균이나 중위수, 표준편차 등등의 체크해둔 통계량들이 변수별로 정리돼서 출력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4분의 1마일 주파시간 변수의 4분위수를 살펴보면요. 4대 중 1대 정도는 4분의 1마일을 주파하는데 16.88초가 걸리지 않는다. 이런 것도 간단하게 알 수 있겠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차트 옵션에서 설정해둔 것처럼 히스토그램과 해당하는 정규분포 곡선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정규분포 곡선을 완전히 벗어난 데이터라고 보기도 힘든데 또 아주 잘 따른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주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정규성의 객관적인 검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속형 변수를 기술 통계를 활용하여 요약하고 대략적으로 파악해보는 방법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어진 데이터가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해도 문제가 없는지 검정하는 정규성 검정과 모집단의 평균이 특정한 값이 맞는지를 검정하는 T검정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